자, 애국동지 여러분, 이제 제가 마무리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제가 항상 친형님같이 생각하는 참깨 방송 형님께서 오시니까 제가 조금 더 힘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 세상이 이 모든 비열한 인간들이 정치 권력으로 속속 끌려들어가지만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될 사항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JTBC와 중앙일보를 책임지고 있는 이 회장이 여시재의 우두머리며 이 여시재와 정치 권력과 JTBC 손석희와 이 태블릿 PC 조작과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 이 모든 것이 연관되었기 때문에 우리 여기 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가장 기본적인 불법 탄핵의 진실을 내던져놓고 이제 와서 다시 보수 통합이니 뭐니 하면서 이 또 어리석은 국민들을 혼란케 하는 이 썩어 빠진 정치권 여의도의 똥개들, 여의도의 똥개들이 빌붙고 사는 쓰레기 같은 보수단체들, 이것을 규탄하고 이것을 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또 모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진실은 한 가지입니다. 얼마 전 내가 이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모 정당 카페에 테이블 PC 진실 JTBC의 가짜 뉴스에 대한 글을 올렸더니만 이 한심한 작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물레방아 흘러가듯이 그것을 흘러갔으니 다른 데 가서 놀아보시죠 하는 이 한심한 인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이 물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겁니까? 이 어리석은 인간들, 테이블 PC 조작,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진실이 단 한 가지라도 밝혀졌습니까? 이 가장 기본이 JTBC의 가짜 뉴스를 밝히지 않으면서 무슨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태극기를 흔들고 다니는 겁니까? 그죠? 자, 제가 일전에 김무대인지 뭔지 하는 인간 있죠? 탄핵의 주역의 1번, 2번 대구의 배신자, 탄핵 주역의 1번 이 인간이 지난 11월 달에 박근혜 대통령 사과를 해야 한다 하는 그 소리 듣고 내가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자서 이한 방송에 가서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어제 그저께 이 탄핵의 주범 1번 김무대란 이 인간이 다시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문재인은 노골적인 독재자고 박근혜 대통령은 소리 없는 독재자라고 하면서 문재인과 박근혜 대통령을 같은 독재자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독재자를 탄핵시키고 독재자를 감옥에 넣는 그 인간들의 별칭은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그렇죠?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의 지식인들, 대한민국의 이불을 덮어쓰고 만세 부르는 보수 우파라고 하는 비열한 우파들, 지금 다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비극은 오늘 이 시경까지, 내일 모레 바로 총선이 약하는 회계망측한 선거까지 바로 앞둔 이 시점까지도 지식인이란 인간들이 소름이 끼칠 정도로 침묵을 지키고 있는 이 비열한 지식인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우공당이란 이 정당에서 지난 3년 동안 가장 투쟁력이 강한 동지들을 기껏 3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배신자 한 명, 두 명만 정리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둥 한 이것을 지적했더니만 나보고 자한당이나 빨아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독일의 프로이센 군대가 이야기했다시피 그 군대의 4대 금기 사항 중 하나인 머리가 나쁜 인간들은, 머리가 나쁘면서 부실한 인간들은 등용하면 되지 않는다고 했다시 지금 이날 이때까지도 왜 태극기를 들고 있는지, 왜 우리가 투쟁을 하고 있는지 이 내용도 모르면서 따라다니는 이 문해의 해바라기 같은 인간들이 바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데 같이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어쩌다가 이 대한민국이 탄핵 정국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탄핵 정국 때는 배신자들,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에 자기 주인을 물어뜯은 미친 똥개들은 반드시 우리가 능지처참시키고자 하는 그 기세였는데, 어쩌다가 이 배신자들을 처단하자 하던 구호를 외치던 그 단체들이 도리어 이 배신자를 빨고 대하는 이런 세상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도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는, 왜 우리가 JTBC 앞에 와서 이런 투쟁을 벌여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런 한심한 인간들이 이 대한민국을 멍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국본 연설을 이야기했다시피 보수 통합이란 이 용어는 바로 배신자들을 합법적으로 다시 용서해주자는 이 말을 보수 통합이라는 글자로 포장시켰다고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도 아직까지 시간은 충분합니다. 저희들이 이 투쟁이 이 JTBC 가짜뉴스, JTBC 가짜뉴스를 통괄 지휘한 이 김정일 수령동지의 하사품을 받은 이 인간들의 실체가 드러난 날 대한민국은 정상화될 것이며 박근혜 대통령의 잔여 임기는 보장이 될 것입니다. 누가 뭘 하든 우리가 탄핵무효를 외친 이유는 국회 해산이었으며 탄핵무효를 외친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의 잔여 임기를 채우는 것만이 이 헝클어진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나는 이날 이때까지 JTBC의 가짜뉴스, JTBC가 조작한 태블릿 PC의 조작 사건을 밝히기 위해서 저는 3년 동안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망국으로 가고 있는 이 판국에도 어느 집회, 어느 보수단체, 어느 보수정당에서 JTBC 가짜뉴스와 태블릿 PC의 조작 사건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아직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새벽 뉴스를 보셨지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에서 자유로운 몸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꽉 막혀있고 모든 언론이 다 장악되어 있는 것 같지만 조금 전 우리 염순태 동지께서 이야기했다시피 판결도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고 이 애국자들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 보냈고 박근혜 대통령 때 애국자 100여 명까지 없는 죄를 덮어씌워 탈탈 털던 윤석열이란 이 인간들 집단도 이제 자기가 살기 위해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도 서서히 희망이 보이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우리의 투쟁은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또 구호를 외쳐야 되겠죠? 선거법이라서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겠지만 망국의 나팔수!
JTBC는 문 닫아라! 망구의 나팔수! JTBC는 자백하라! 자백하라! 탄핵 무효! 국회 해산! 박근혜 대통령 복귀! JTBC 이놈들아! 잠이 오라! 잠이 오라! 애국동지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록 오늘은 이 진통의 아픔이 클지라도 우리는 헌법과 법치를 통해 더 성숙한 민주국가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 결정에는
먼저 소득 여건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올해 2분기 가계소득과 근로소득 모두 최근 5년 사이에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바로 조원진이라는 국회의원이 이 태극기를
이제 우리가 하나로 뭉쳐 백만 천만을 만들고 저 거짓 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을 몰아내자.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개인이 하나씩 들고 저희 공판가를 쳐들어가가지고 막 괴롭혀야 돼. 아니, 엄청 싸가지 없어요. 아, 진짜.
사기 피해자입니까, 박근혜가? 박근혜는 순교자고 선교자 아닙니까?
한미동맹 비합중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왔다! USA! USA!
문재인 탄핵! 자국 구속!
자, 애국동지 여러분, 이제 제가 마무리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제가 항상 친형님같이 생각하는 참깨 방송 형님께서 오시니까 제가 조금 더 힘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 세상이 이 모든 비열한 인간들이 정치 권력으로 속속 끌려들어가지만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될 사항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JTBC와 중앙일보를 책임지고 있는 이 회장이 여시재의 우두머리며 이 여시재와 정치 권력과 JTBC 손석희와 이 태블릿 PC 조작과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 이 모든 것이 연관되었기 때문에 우리 여기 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가장 기본적인 불법 탄핵의 진실을 내던져놓고 이제 와서 다시 보수 통합이니 뭐니 하면서 이 또 어리석은 국민들을 혼란케 하는 이 썩어빠진 정치권 여의도의 똥개들, 여의도의 똥개들을 빌붙고 사는 쓰레기 같은 보수단체들, 이것을 규탄하고 이것을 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또 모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진실은 한 가지입니다. 얼마 전 내가 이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모 정당 카페에 태블릿 PC 진실 JTBC의 가짜 뉴스에 대한 글을 올렸더니만 이 한심한 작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물레방아 흘러가듯이 그것을 흘러갔으니 다른 데 가서 놀아보시죠 한 이 한심한 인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이 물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겁니까? 이 어리석은 인간들, 태블릿 PC 조작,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진실이 단 한 가지라도 밝혀졌습니까? 이 가장 기본이 JTBC의 가짜뉴스를 밝히지 않으면서 무슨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태극기를 흔들고 다니는 겁니까? 그죠? 자, 제가 일전에 김무대인지 뭔지 하는 인간 있죠? 탄핵의 주역의 1번, 2번 대구의 배신자, 탄핵 주역의 1번 이 인간이 지난 11월 달에 박근혜 대통령 사과를 해야 한다 하는 그 소리 듣고 내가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자서 이한 방송에 가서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어제 그저께 이 탄핵의 주범 1번 김무대란 이 인간이 다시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문재인은 노골적인 독재자고 박근혜 대통령은 소리 없는 독재자라고 하면서 문재인과 박근혜 대통령을 같은 독재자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독재자를 탄핵시키고 독재자를 감옥에 넣는 그 인간들의 별칭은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그렇죠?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의 지식인들, 대한민국의 이불을 덮어서 만세 부르는 보수 우파라고 하는 비열한 우파들, 지금 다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비극은 오늘 이 시경까지, 내일 모레 바로 총선이 약하는 회계망측한 선거까지 바로 앞둔 이 시점까지도 지식인이란 인간들이 소름이 끼칠 정도로 침묵을 지키고 있는 이 비열한 지식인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우공당이란 이 정당에서 지난 3년 동안 가장 투쟁력이 강한 동지들을 기껏 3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배신자 한 명, 두 명만 정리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둥 한 이것을 지적했더니만 나보고 자한당이나 빨아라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독일의 프로이센 군대가 이야기했듯이 그 군대의 4대 금기사항 중 하나인 머리가 나쁜 인간들은, 머리가 나쁘면서 부실한 인간들은 등용하면 되지 않는다고 했듯이 지금 이날 이때까지도 왜 태극기를 들고 있는지, 왜 우리가 투쟁을 하고 있는지 이 내용도 모르면서 따라다니는 이 문해의 해바라기 같은 인간들이 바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데 같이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어쩌다가 이 대한민국이 탄핵 정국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탄핵 정국 때는 배신자들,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에 자기 주인을 물어뜯은 미친 똥개들은 반드시 우리가 능지처참시키고자 하는 그 기세였는데, 어쩌다가 이 배신자들을 처단하자 하던 구호를 외치던 그 단체들이 도리어 이 배신자를 빨고 가는 이런 세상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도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는, 왜 우리가 JTBC 앞에 와서 이런 투쟁을 벌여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런 한심한 인간들이 이 대한민국을 멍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국본연설을 이야기했다시피 보수통합이란 이 용어는 바로 배신자들을 합법적으로 다시 용서해주자는 이 말을 보수통합이라는 글자로 포장시켰다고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도 아직까지 시간은 충분합니다. 저희들이 이 투쟁이 이 JTBC 가짜뉴스, JTBC 가짜뉴스를 통괄 지휘한 이 김정일 수령동지의 하사품을 받은 이 인간들의 실체가 드러난 날 대한민국은 정상화될 것이며 박근혜 대통령의 잔여 임기는 보장이 될 것입니다. 누가 뭘 하든 우리가 탄핵무효를 외친 이유는 국회 해산이었으며 탄핵무효를 외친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의 잔여 임기를 채우는 것만이 이 헝클어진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나는 이날 이때까지 JTBC의 가짜뉴스, JTBC가 조작한 태블릿 PC 조작 사건을 밝히기 위해서 저는 3년 동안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망국으로 가고 있는 이 판국에도 어느 집회, 어느 보수단체, 어느 보수정당에서 JTBC 가짜뉴스와 태블릿 PC 조작 사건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아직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새벽 뉴스를 보셨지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에서 자유로운 몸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꽉 막혀있고 모든 언론이 다 장악되어 있는 것 같지만 조금 전 우리 염순태 동지께서 이야기했다시피 판결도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고 이 애국자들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 보냈고 박근혜 대통령 때 애국자 100여 명까지 없는 죄를 덮어씌워 탈탈 털던 윤석열이란 이 인간들 집단도 이제 자기가 살기 위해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도 서서히 희망이 보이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우리의 투쟁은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또 구호나 외쳐야 되겠죠? 선거법이라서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겠지만 망국의 나팔수! JTBC는 문 닫아라! 망국의 나팔수! JTBC는 자백하라! 자백하라! 탄핵 무효! 국회 해산! 박근혜 대통령 복귀! JTBC 이놈들아! 잠이 오라! 잠이 오라! 애국동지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